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글을 쓰기 전에 제 직업을 먼저 밝힙니다. 저는 변호사입니다. 물론 저는 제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와 만족도가 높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제 직업이 좋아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정말 황당한 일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 아내는 저보다 세 살 어린 사람입니다. 아내 쪽 회사에서 저희 사무실로 의뢰를 맡기로 오게 되면서 오며 가며 인사를 하고 친분을 키워나갔습니다. 사실 저는 사심이 섞여 있는 쪽에 관심이었어요. 왜냐면 아내를 처음 만났던 순간에 정말 첫눈에 반해버렸거든요. 그렇게 아내와 점점 친한 사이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오빠 동생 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같이 술도 한잔하고 밥도 한끼하고 그러면서 친하게 지냈고 사석에서는 반말을 하기도 했어요. 아내는 남자에 대한 불신이 조금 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성급하게 다가가지 않았고 일 년 이상 끈질기게 다정하고 자상하게 대해주며 제 마음을 조심스럽게 표현해왔어요. 제 그런 끈질긴 구애 끝에 저는 아내와 연애하는 데에 성공했고 곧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는 연애 이 년 이후 결혼에 골인하였지요. 그 당시들은 정말 제가 손안의 세계를 얻은 것 같을 정도로 황홀하고 벅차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는 알콩달콩 잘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아내의 행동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아내는 거짓말을 하면 티가 많이 납니다. 본인은 그런 버릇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아내는 거짓말을 하면 코끝을 찡그리고 귀를 매만지거든요. 제가 가장 귀여워하는 모습이기도 하죠. 제 아내는 천성이 정말 착하고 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게 거짓말을 잘 하지 않아요. 지금껏 했던 거짓말들을 제가 넘어가줬던 이유는 아내가 제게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해주기 위해서였거든요. 아내는 눈치도 둔감한 편이라서 아내가 그런 이벤트를 준비하는 과정에 이미 저는 눈치를 채는 편입니다. 그래서 속아 넘어가주는 편이죠. 그리고 그런 아내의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기도 하고 너무너무 귀엽고 결혼 잘했다는 생각이 절로 들게 하거든요. 그런데 기념일도 아니고 아내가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하는 것도 아닌데 자꾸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소하게 말이에요. 부부이자 남편인 저로서는 아내가 조금은 걱정스럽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점점 표정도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걱정도 많아지는 것 같은 모습에 좀 불안한 마음이 문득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 것은 아닌지, 별 일이라도 생긴 것인지 물어봐도 전혀 아니라고 기분 탓이라고 하며 고개를 좌우로 붕붕 젓는데 저렇게 필사적으로 숨기는 모습이 의아하기도 했습니다. 몇 번씩이나 물어봐도 아니라고 대화 자체를 피해버리니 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루는 아내가 약속을 핑계 삼아 외출을 하길래 저도 모르게 뒤를 밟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주말에 약속을 잡아 만난 사람은 어떤 남자였고 제가 알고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사진으로는 몇 번이나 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정체는 아내의 첫사랑이자 첫 남자친구이자 전 남자친구였습니다. 아내는 저와 결혼하기 전 십삼 년이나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아내의 고등학교가 남녀공학이었는데 그때 그 시절부터 만난 사이였습니다. 수능 공부도 같이 했고 실제로 대학도 바로 옆 동네였다고 하더라고요. 군대도 전부 기다리고 그렇게 십삼 년을 만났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같은 고등학교 출신이라 그런지 함께 알고 있는 동창들도 많기도 했죠. 그런데 그 전 남자친구분께서 군대를 다녀옴과 동시에 많이 변했다고 합니다. 군대를 입대하기 전엔 여자 문제나 이런 것들이 싹 없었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군대에서 전 남친구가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왜소했던 몸이었는데 정말 보디빌더 수준으로 몸짱이 되더니 여자 문제가 잦아졌다고 했어요. 그래서 원래 문제가 없었던 관계였는데 잦은 술자리와 여자 문제 때문에 아내가 정말 많이 힘들어했죠. 그리고 그 후에도 마음을 제대로 잡고 생활하지 못해서 대학교도 자퇴하게 되었고 상반신 절반에 문신을 그려놓고 그러면서 좀 양아치 같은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했어요. 아내는 아무래도 휴학을 한 번도 하지 않았고 여자라서 군대도 가지 않다 보니 사회생활을 대학 졸업 이후부터 바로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번 돈으로 전 남자친구에게 생활비도 도움을 주고 월세도 도움을 주고 그러면서 뒷바라지를 해왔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가 하루는 출근을 했는데 오전부터 너무 몸이 좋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바쁘게 처리해야 하거나 이런 업무도 없었다고 했어요. 오후에 외근이 하나 있는 것 빼고는 여유로웠던 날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외근으로 처리하는 일만 다 처리하면 바로 퇴근하는 것으로 회사에다 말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오후 두 시쯤 생각보다 외근이 빨리 끝났고 몸도 좋지 않기도 해서 그냥 남자친구 집에 가서 남자친구랑 시간을 보내면서 쉬어야지 하는 마음에 차를 돌려서 남자친구네 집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밀번호를 치고 현관문을 연 순간 어떤 여자가 자신을 맞이했다고 하더군요. 처음에 아내는 현관문을 다시 닫았대요. 자신이 잘못 들어온 줄 알아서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잘못 들어간 집에 비밀번호가 맞을 확률은 영 퍼센트잖아요? 설마 하는 마음에 다시 비밀번호를 누르고 아내가 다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맞이했던 여자가 아내의 전 남자친구에게 달려가서 자초지종을 설명했는지 전 남자친구가 아내를 반겼다고 했죠. 설명해달라는 아내의 말에 귀찮다는 듯이 아씨 하며 짜증을 내는 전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자 아내는 길고 길었던 인연을 쪽내야 된다는 마음의 결심이 그제서야 섰다고 합니다. 뭐든지 처음을 함께했고 오랜 시간을 함께해서 아내는 자신이 끝까지 전 남자친구를 보듬고 가려 했는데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전 남자친구의 실질적 바람을 목격하게 되자 실감이 나기 시작했고 겨우 헤어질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자세히 알고 있게 된 이유도 제가 아내에게 구애하던 시절이자 오빠 동생 하던 시절에 아내에게 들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연애 이야기를 해주면서 남자를 두 번 다시 믿지 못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종종 하곤 했거든요. 그런데 그 전 남자친구라는 사람을 제게 말도 없이 몰래 만났다는 사실에 정말 제겐 충격으로 다가왔고 말해주길 기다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는 척을 해야 하는 건지 저는 무척이나 고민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 나서진 못하고 저 먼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아내가 도착하자마자 저는 누구 만나고 왔어? 라고 질문했습니다. 아내는 코를 찡긋거리고 귀를 매만지며 아, 그냥 친구 라며 말끝을 흐리더군요. 저는 솔직하게 말해줄 순 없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내는 한참을 생각하는 듯 하더니 이내 한숨을 깊게 쉬고 제게 진실을 말해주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아내에게 전 남자친구가 연락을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 연락도 꽤 오랜 기간 해왔다고 했습니다. 저와 연애하던 시절에도요. 아내를 그렇게 보냈던 지난날을 너무 후회한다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며 그런 식으로 숱한 연락이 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아내를 만난 이후 처음으로 크게 화를 내며 물었습니다. 왜 미리 말을 해주지 않아서 사람을 바보로 만드냐고요.
그런데 아내는 자신이 십삼 년이나 만났었던 남자가 있던 사실도 흠처럼 느껴지는데 그걸 다 감싸준 제게 또다시 그 사람 이야기를 할 엄두가 나지 않았다고 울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순한 사람이라 그도 그렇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아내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놀라 자빠질 것 같더라고요. 아내는 저와 연애를 하는 도중에도 전 남자친구로부터 오는 연락을 전부 다 거절했다고 합니다. 흔들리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 적어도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면 안 된다는 일념 하나만으로 그 유혹들을 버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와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도 종종 연락을 해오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연락을 하질 않더랍니다. 그래서 아내는 그 남자가 정신을 차렸구나 하고 말았대요. 그런데 몇 달 뒤 전 남자친구가 연락이 와서 아내에게 만나자고 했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신이 몸이 너무 좋지 않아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는데 건강검진 결과 대학병원에서 정밀검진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정밀검진을 받게 되었는데 암에 걸렸고 이미 치료하는데 많이 늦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내에게 한 번만 만나자고 했다고 해요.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제 아내가 인생의 절반 정도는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너무 큰 부분이었다고. 세상을 떠나기 전에 딱 한 번만 보고 싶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그것조차 허락받을 수 없겠냐고 하면서요. 아내를 그렇게 떠나보내고 난 뒤 너무 많은 후회에 눈물을 흘렸고 자책감 속에 빠져 살았고 아내를 원망하기도 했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자신이 시한부를 선고받게 되는 삶을 살아보니 오히려 아내가 저와 결혼한 것이 천만다행이란 생각도 드는 것 같다며 아주 구구절절 문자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오랜 기간의 연애 경험이 있는 아내와의 결혼 결심이 그렇게 쉽진 않았습니다. 한 번쯤은 전 남자친구란 존재가 이슈를 일으킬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자신의 목숨을 무기로 휘두를 줄은 상상도 못했던 거죠. 그런데 여기까진 그래요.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 사실 이해가 썩 그렇게 잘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곧 죽을 것 같은 사람의 소원 하나 못 들어줄 정도로 저 모질진 않습니다. 저도 양보해서 이 부분까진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 남자친구는 아내에게 병원비를 도와달라고 했더군요. 아내도 막상 눈앞에서 살이 쭉 빠지고 피부도 까매진 전 남자친구를 보니까 옛사랑에 대한 미련이 아니라 정말 오랜 시간 함께했던 학창시절 친구로서 병원비 정도야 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변호사인 제가 돈을 잘 벌고 있고 제 아내도 만만치 않게 돈을 잘 벌어서 여유가 꽤 되거든요.
그렇게 병원비를 총 사천만 원 정도 지원해 주었다고 해요. 안 받을 돈이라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동창회에서 이상한 소문이 들렸다고 하더라고요. 아내의 친구들도 아내에게 선뜻 말을 꺼내진 않는 눈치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넘기진 않는 수근수근거리는 것은 느껴질 정도의 소문이요. 궁금증이 강한 아내가 가장 친한 친구를 붙잡고 소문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니까 제 아내가 전 남자친구랑 불륜을 하고 있다, 뭐 그런 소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당황스러워서 그게 무슨 뜻이냐고 반박을 했는데 전 남자친구는 아내가 돈 많은 남자한테 시집가서 그 남자가 벌어온 돈 자기한테 생활비로 주고 있다고 떵떵거리며 이야기를 했었다고 전해들었다고 했어요. 아내는 아니라고 그 사람이 암에 걸려서 치료비를 빌려달래서 빌려준 거였다고 해명했지만 여론을 뒤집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아내의 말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응? 뭐라는 거야? 걔가 무슨 암에 걸려? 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더군요. 아내는 그래서 그 이후로 전 남자친구의 부름에 답을 하게 되면서 갑을 관계가 형성이 되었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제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제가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 본인한테 커다란 실망감을 느끼면서 그대로 자신을 느껴버릴까봐 너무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아내의 심리를 그 전 남자친구란 놈이 그대로 이용해서 자신이 요구하는 돈을 제때 주지 않으면 저한테 모든 것들을 폭로하겠다고 협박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희끗희끗 울면서 제게 두 손을 싹싹 빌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내가 왜 당신을 버려? 내가 당신 하나 얻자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내가 아직 믿음직스럽지 못한 거야. 내가 부족해서 그래. 그러니까 울지 마. 하면서 아내를 마주 안아 토닥거렸습니다. 아내는 제 말에 커다란 위안과 안심을 얻어서 그런지 정말 어린아이같이 엉엉 울었고 울다 지쳐 잠들었어요. 저는 제가 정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제 아내를 그딴 저급한 놈이 허술한 수작을 부려서 괴롭힌 것을 정말 도무지 용서할 수가 없었고 주먹이 벌벌벌 떨릴 정도로 화가 주체가 되지 않더라고요. 저는 다음날 아내가 일어나길 기다렸다가 아내에게 소송을 권유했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제 아내가 이체 기록을 남기면서 돈을 줬기 때문에 충분히 공갈협박건으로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저는 바닥에 떨어진 아내의 불명예도 마음에 들지 않았고 무엇보다 저희의 행복한 가정을 그딴 저급한 말 몇 마디로 깨려고 하는 수작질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얽히고 싶지 않은 눈치였지만 제가 자신을 버리지 않을 것이고 확실한 제 편이라는 믿음이 생긴 것인지 함께 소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생각보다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있었더군요. 혹시 몰라서 다 챙겨놨다고 하면서 내민 증거들의 양은 방대한 양이었습니다. 통화 내용도 전부 자동으로 녹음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저희가 승소할 수 있는 방향이더군요. 그렇게 바로 소장을 적었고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그 거지 같은 놈의 주소로 내용 증명도 보냈더니 아내의 전화가 불이 나더군요. 기가 막혀서. 아내가 전화를 불어받지 않으니 문자를 테러를 일으키듯 폭탄으로 보내면서 미쳤냐, 당장 고소 취하해라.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냐 이러면서 참 격떨어지게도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전 그것들 모두를 이 차 증거로 삼았습니다. 스스로 증거를 만들어주는 멍청한 꼬락서니가 참 웃기더라고요. 아내가 그렇게 협박에 이끌려 갈취당한 돈은 어느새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돌파한 상태였죠. 당연히 일 심에서 저희가 승소를 하게 되자 그쪽에서도 합의하자고 손을 내밀긴 하더라고요. 저도 제 아내를 그렇게 괴롭힌 놈 얼굴이나 제대로 보자 해서 만났습니다. 그놈은 그쪽의 부모님이 같이 나오셨더군요. 뭐 심은데 뭐가 난다고 그놈의 부모님도 제 아내를 보자마자 하는 소리가 뭔지 아십니까? 네가 어떻게 내 아들한테 그럴 수가 있니? 매정한 년 이었습니다. 합의를 원한다는 입장에서 그렇게 큰 소리를 치니까 제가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이 사람 남편입니다. 언행에 주의하세요. 제가 내뱉은 이 한마디에 입을 다물면서 그제서야 꼬리를 마시면서 합의를 요청하더라고요. 아내가 내건 조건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동창회에 참석해 공개된 장소에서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본인에게 정식적으로 사과를 해주는 것이었고, 둘째는 거짓으로 뜯어간 돈부터 협박으로 뜯어간 돈 일억 이천만 원 전액을 갚아달라는 것이었죠. 제 아내가 얼마나 착하고 순한 여자인지 다들 아시겠죠? 정말 멍청할 정도로 착해 빠졌습니다. 옆에서 지켜본 저는 속에서 열불이 나지만 그래도 그게 아내가 복수하고 마음 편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하니 존중할 수밖에 없으니 입 다물고 있었죠.
당연히 그놈 부모들은 당연한 소리를 하는 것 아니냐고 얼싸안고 기뻐하는데 그놈이 소리를 지르더군요. 네가 저놈 만나서 결혼만 안 했으면 이럴 일 없었어. 이게 다 네가 나 버린 것 때문이잖아. 네가 날 배신해놓고 이 정도 보상도 없이 넘어갈 줄 알았어? 하면서요. 저 정말 폭력 한 번 쓴 적 없는데 꽹값 청구하면 꽹값 드릴 테니 신고해보시라고 하고 합의도 없던 일로 하겠다고 하면서 그놈 얼굴에 주먹을 세 대나 꽂았습니다. 다음날 폭행으로 신고를 했길래 합의하겠다고 했고 합의금으로 오백만 원을 요청하길래 달라는 대로 줬고 저는 합의를 불발시키고 일억 이천만 원 원금과 제 아내가 이제껏 받은 정신적 피해 보상금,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죄 등 걸 수 있는 죄목이란 죄목은 다 걸었습니다. 제 직업이 변호사인데 저보다 법을 누가 더 잘 알겠습니까? 당연히 승소했고 그놈은 지금 저희와의 합의가 끝나지 않아 징역형을 살게 되었고 원금도 착실하게 그놈 부모가 갚아나가는 중입니다. 아내의 동창회에도 내용 증명을 보내 아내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고 그렇게 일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마 그놈은 출소 이후에도 동창들에겐 얼굴을 제대로 내비추지 못하겠죠. 그리고 입이 가벼운 동창생들도 이제 제 직업도 잘 알게 되었고 아내에게 실질적 피해를 준 그놈이 철창 신세를 지게 된 것을 알게 되었으니 주둥이 간수도 잘할 것이라고 믿어요. 이번 기회로 아내는 저를 이제 완벽하게 신뢰하는 것 같고 저도 아내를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가 된 것 같아 뭔가 더 끈끈한 부부가 된 듯한 기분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세상엔 별의별 사람 다 있다고 하던데 진짜 제가 살면서 만난 미친놈들 중에 정말 제대로 미친놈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